이제 use context든 뭐든 다 이제 custom hook을 만들어야 되죠. 이제 custom hook을 우리가 만들 수 있으니까. 그래서 얘 이제 제일 많이 만드는 게 state고요. 방금 우리 했던 패턴이고. 그 다음에 REF도 많이 씁니다. 그냥 가장 많이 쓰는 것들이 있어요. 우리가 React Hook Form 많이 쓰고요. 폼을, 그럼 얘는 아까 같이 use input처럼 이런 custom hook을 막 갖고 있겠죠. 속에 validate 체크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안 지웠으면 아까 타입까지 넣을 수도 있죠. 타입도. 그러면은 use type을 넣었다 그러면 use input 초기값 주고 뒤에다가 타입 주면 되죠. 그죠? 그럼 내가 아까 value만 return했는데 타입까지도 return할 수 있겠죠. 받는 쪽에서는 어떻게 하면 돼요? 아까 def val 쪽이 하나가 더 생기죠. 타입까지. 그죠? 그 다음에 얘는 return할 때 어떻게 하면 돼요? 아까 value 그 다음에 onChange 같죠? 그 사이에 타입 또 가고 onChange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reset 가고 이렇게 가면 되죠. 그러니까 집어넣는 건 쉽습니다. 그 다음부터 custom hook을 변경하는 거는. 자, 우리가 이미지 이렇게 슬라이드 하는 거 있죠. 몇 초마다 이렇게 자동으로 carousel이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터치로 드래그 하면 넘어가는 거. 그 React Slick. 그 다음에 서버 API call 하는 거. 우리가 fetch를 쓰면 되지만 fetch를 잘 안 쓰고 axios 쓰고. 그죠? 기본적으로 여러분 가볍으니까 씁니다. 그 다음에 요즘에 따끈따끈하게 되게 많이 쓰는 React Query라는 거 있습니다. React Query. 자, React Query는 뭐냐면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지금 메모해 놨다가 npm 가면은 다 document 있죠. README 있으니까 거기서 읽어보고 어, 이거 괜찮네 하고 쓸 거 있으면은 팀 프로젝트에 쓰십시오. 그러니까 제가 실습할 때 이걸 안 쓸 수도 있거든. 사실 이 모듈 쓰는 거는 우리가 Node를 제가 할 게 없다 그랬잖아요. Express 모듈 사용법을 배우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Node를 배운다기보다는 HTTP 서버를 배우는 거예요. WAS를 어떻게 만드는지를 배우는 게 중요하지 이런 모듈 쓰는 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가 Express를 쓰는데 Express로만 개발해 봤는데 회사 웹사이트에 Koa를 써. 그럼 Koa는 또 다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라이브러리를 익히는 거는 나중에 해도 되고 근본을 배워야 돼요. 근본. Basic을. 그래서 이런 라이브러리들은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필요하면 쓰십시오. 그리고 검증되지 않은 거 쓰시면 안 되고 아무거나 막 갖다 쓰는 거 아닙니다. 그 다음에 React Query 같은 경우는 얘는 어떤, 아까 그지 내가 아까 a.js 소스 코드 보면 이 디폴트에서 A다 그러면 Component 이름, 그죠? 그 다음에 는 여기 props를 받죠. 안 받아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여기 div 해가지고 HTML을 return할 수도 있지만 그 사이에 함수들이 있는데 요 화면 안에서 쓰는 함수들이 또 존재하잖아요. 뭐 const f는 뭐 이렇게 존재하겠죠. 함수들이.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떤 실행을 하겠죠. 그 다음에 서버에서 갖고 와. 예를 들어서 axios를 쓰든 뭘 쓰든 서버에서 갖고 와요. fetch를 하든. fetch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서버로 가는 거죠. HTTP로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return 여기 div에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HTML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re-rendering, repainting 일어날 때 제가 다시 실행된다는 부분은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그럼 어떻게 돼요? 서버에. 뭐 onChange 같은 경우는 상태값 바뀔 때마다 이거 가죠. 서버 죽어버리죠. 내가 이렇게 짰어요. 클라이언트를. 이렇게 짜고 나면 서버가 죽습니다. 그래서 useEffect를 잠깐 설명드리면, 자, 그래서 지금 코딩할 때 useEffect를 바로 써보세요. 자, 이 함수예요. fetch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요. 서버에 갔다 오는 걸. 자, 그런 다음에 이 함수잖아. 함수 닫아야지, 그죠? 닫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의존관계 배열이라는 게 있어요. 자, 이거 fetch 서버 갈 때 뭘 가지고 가냐면 예를 들어서 여기 state가 하나 있어, 아까 같이. 그럼 state 값이 바뀔 때마다 만 갔다 오면 돼요. 내가 뭐 김일수의 수강 과목 읽어와. 그러면은 이 김일수 이 학생이 바뀌었을 때만 서버 갔다 오면 되죠. 계속 여기 타는데 서버에 김일수로 계속 갔다 오면 김일수로 계속 query가 일어나죠. 그럴 필요 없잖아. 김일수가 김이수로 바뀌었을 때 그때만 서버 가면 되죠. 그럼 여기다가 뭘 하면 돼? 아까 뭐 state 이렇게 걸면 돼요. 그러면은 요 state 값이 바뀌었을 때만 요 소스 코드가 실행돼요. 그 외에는 실행 안 시키는 거야. 이건 뭐냐면 useEffect가 아까 registry 등록됐죠. 등록시킬 때 의존관계 배열이라고 하는 dependency array라고 부르는 얘를 같이 등록해요. 그럼 내가 observing을 뭐 하고 있는 거야, 얘는? 얘를 observing 하고 있는 거야. useState는 아까 state를 observing 했죠. 근데 state는 뭐 내가 state라는 것도 있고 name도 있고 뭐 있는데 더 직관적으로 쓴다면 student겠죠. Student 객체가 바뀌었을 때만 가는 거죠.
아, useMemo 안 썼네요. useMemo. 뭐가 하나 빠진 것 같아요. 자, useEffect는 이렇게 변수가 바뀌었을 때예요. 자, 이런 거 있죠. set timeout 같은 거. set timeout, set interval 뭐 이런 것들. 여기다가 쓸 수 있죠. 그런 로직이. 화면이 열리고 1초 있다가 뻥 하세요. 또는 저번에 우리 만든 여기 타이머 2분 59초, 58초 이렇게 떨어지는데 이걸 useEffect를 안 쓰고 여기다가 set timer 로직을 썼어요. 그럼 어떻게 돼? 타이머가 계속 생기겠죠, 여기서. set timeout을 썼든 set interval 썼든 그걸 계속 타니까 이게 막 1초에 막 10개씩 떨어지죠. <laughs> 나중에. 언제? input box에 내가 값을 더더더 입력하고 있는데 얘가 갑자기 빨라지는 거죠. 왜? 얘를 계속 다시 타니까 이만큼을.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때는? set timeout을 여기다 집어넣고 뭐만 바뀌었을 때? 시작 요 값이 새로운 값이다 라는 것만 여기다 걸면 되죠. 요 변수의 초기값, 그러니까 뭐 3분이라고 줄 수도 있고 5분이라고 줄 수도 있잖아요. 그럼 요 초기값 df value가 바뀌었을 때만 하면 되니까 이때는 df 뭐 df time 뭐 이렇게 걸면 이 값이 바뀌기 전에는 얘는 다시는 안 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화면에서 a.js에서 내가 라우터로 b.js로 갔어요. 그럼 타이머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타이머는 백그라운드에서 돌죠. 별도의 thread로 도는 거거든. 별도의 프로세스로. 그럼 타이머 계속 돌고 있는 거야. 다시 B, 그럼 또 다시 이제 B에서 A로 다시 갔어요. 그러면 그때 다시 생기죠. 아까 3분이 5분으로 바뀌었다. 새로운 거다. 그러면은 또 타이머 하나 또 생기죠. 그럼 백그라운드에 타이머 두 개가 돌고 있다. 얘가 안 끝났다면. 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정리해 주는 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타이머는 뭐 set interval 뭐 어떻게 썼어요. 자, 그런 다음에 return, 아까 return이 없었잖아요. 이 지금 함수잖아. 함수니까 return에서 이 타이머를 clear interval 요 타이머 이렇게 해주면, 해주고 이거 함수 닫아야 되죠. 닫고 뭐가 바뀌었을 때죠? df time. 왜냐면 새로운 B에 갔다가 A로 오면은 이 df time이 다시 세팅 되잖아요. 무조건 다시 set 되겠죠. 왜냐면 이건 어디서 받아왔어? a.js를 이렇게 부르겠죠. app.js는 a 해가지고 df time은 3분 이렇게 줬을 거 아니에요. 자, 이게 A인데 a.js인데 b.js 다른 페이지로 갔어요. 갔다가 다시 오면 어떻게 돼요? 이거 다시 타죠. 그럼 다시 세팅된다. 다시 세팅되면 이 값이 바뀌었다고 인식하겠죠. 그러면 이 부분 또 타겠죠. 그래서 또 타이머가 생기는데 return을 해주게 되면 항상 내가 뭐 할 때? will destroy. 우리가 우리가 상태, component 상태는 뭐죠? 처음에 create가 있죠. 이게 클래스 component 함수는 어쨌든 지금은 이렇게 알아놓으세요. 나중에 우리가 또 자세히 배울 텐데 처음에 생성이 있죠. 처음부터 하면 힘드니까 생성하고 그 다음 뭐예요? 변경이 있겠죠. 변경. 이 변경이라는 게 상태나 property가 바뀌는 거. Component의 생명 주기예요. 그러니까 component의 상태 주기. 그러니까 처음에 component를 처음 한번 딱 불렀어. 이 코드를 만났어요. 이 줄을. 이 줄을 만나면 어떻게 해요? 이 A component가 메모리에 있어, 없어? 없죠. 그럼 만들어야 되지. 그때 생성을 해요. 생성을 해서 어디다가 브라우저에 등록하겠죠. 다시 이 페이지로 갔어요. 그때는 생성 타요, 안 타요? 생성. 안 탑니다. 생성 안 타고, 그 다음에 요 property 있네요. Property 바뀌죠. 변경이 일어나죠, 변경. 그러니까 생성은 한 번만 생기죠. Instance를 하나만 만든다는 거야. 근데 이 instance를 내가 A에서 B로 갔어요. B로 가가지고 A를 다시 안 갔어. 그럼 언젠가는 GC가 돌죠. 그러면 이 A instance 그때는 날아가겠죠. 자, 이 소멸은 또 두 가지가 있습니다. 메모리에서 GC가 돌 수도 있고, 아니면은 지금 내가 A에서 B로 갔죠. 그럼 A에 있는 A에 이게 GC가 돌기 전에는 A 아직 살아 있잖아요. 살아 있는데 A에서 내가 소멸 이게 변환? 자, 우리말로 지금 하니까 transition. 변경은 업데이트겠죠. 생성은 create. 자, 이런 루틴을 타요. 자, 그럼 이 변환이라는 건 transition이에요. Transition. Transition이 뭐죠? A 라우터에서 B 라우터로 가는 거예요. 지금 A 라우터에서 B 라우터로 간 거죠. A 라우터에는 페이지가 이렇게 돼 있는 거고 B 라우터에는 딴 게 있죠. 소멸은 됐어요, 안 됐어요, 아직? 안 됐어요. GC가 돌아야 소멸돼. 그래서 책에서 소멸될 때 요 return이 탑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은 이 return은 언제 타는 거야? Transition 일어났을 때. 왜냐면 GC는 바로 돌겠지만 바로 안 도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러니까 아까 타이머가 계속 살아 있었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걸 두 개를 같이 보는 경우도 있어요. 대신에 destroy가 돼도 백그라운드에서 도는 거는 컨트롤 못 해요. 왜? Set timeout 같은 경우는 뭐죠? 별도의 프로세스로 돌죠. 물론 부모 프로세스는 나지만 부모 프로세스 누가 되는 거야? 지금 이 React를 실행시킨 브라우저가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 작업 관리자나 이런 거 보면 구글 크롬 Helper 뭐 이런 프로세스가 자꾸 떠 있죠. 탭마다 계속 떠 있잖아. 그 다음에 백그라운드 하나 실행시키면 걔도 프로세스 하나씩 또 떠요. 그럼 크롬을 닫기 전까지, 이 탭을 닫기 전까지는 백그라운드 도는 놈들은 계속 도는 거예요.
네, 지금 이 A가 a.js가 부모가 아니에요. a.js 뭐가 부모라고? 이 탭, 이 브라우저가 부모라고. 그러니까 타이머가 안 죽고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언제 일어날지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이걸 하나로 설명하는 책들이 많습니다. 근데 정확하게 얘기하면 transition이에요. 그래서 will destroy, will transition 있겠죠. 그러면 transition 되기 직전에 이런 뜻입니다. will이니까 미래잖아요. 그럼 transition 일어나기 앞에 will transition 있겠죠. 업데이트 일어나기 전에 will update가 있겠죠. 근데 will update라는 건 존재해요, 안 해요? 내가 바뀔지 어떻게 알아? 그럼 업데이트는 뭐가 존재하지? Did update겠죠. 정확하게 얘기하면. 그 다음에 create는 뭐예요? Will create 있어요? Create는 그냥 create입니다. <laughs> 생성될 때. 그래서 정확하게 얘기하면 did예요, 얘도. Did, 뭐 framework마다 조금 다른데 did insert. Did insert라는 말을 쓰는 이유는 얘가 view에 관련된 거잖아. 요 A라는 component가 DOM tree에 insert 된다, 추가됐다. Component tree. 정확하게 얘기하면 React component tree에 insert 됐다, 추가됐다. 이게 create입니다. 그래서 did insert, did update, will transition. 왜 will을 줬죠? 얘는 did가 아니고. 화면을 빠져나가기 전에 네 정리할 거 있으면 여기다 걸어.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destroy는 destroy 하고 나서 뭐 정리할 게 있어, 없어요? GC 다 돌았는데. 그죠? 그러니까 will destroy예요. Destroy 됐어, 안 됐어, 아직? 안 됐어요. Transition 됐어, 안 됐어? Will transition 상태에서는 transition 안 됐어요. 그래서 will transition, will destroy 이 상태가 되면 이제 destroy는 GC한테 맡긴 거고 will destroy든 will transition은 이거는 framework마다 조금씩 달라요. React가 현재 뭘로 돼 이걸 두 개를 합쳤는지 따로 돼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반적으로 다 따로 돼 있습니다. Update, insert는 따로 있고. 자, 그러면은 그때 요 return문을 실행시키는 거예요. 누가? 이 registry가. 됐나요? 그러면은 항상 얘가 화면이 전환되기 전에 A에서 B로 딱 가기 전에 will이니까 얘를 실행시켜요. 그럼 clear, 얘가 clear 되는 거죠. 이 타이머는 어떻게 돼요? 없어지겠죠. 소멸되고 B 화면으로 갑니다. B 화면에 A 다시 가면 어떻게 돼요? Did update 발생하네. Property가 바뀌었으니까. 상태가 바뀌든 property가 바뀌든 did update니까. 항상 얘를 다시 다시 부르니까 요만큼은. 화면이 다시 그려지잖아요. Re-rendering 일어나죠. 그래서 이때는 크롬, 뭐 re-rendering 이런 프로세스가 뜹니다. 그리는 동안에는. 그 화면이 계속 움직이고 있으면 크롬 re-rendering은 계속 떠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carousel 같은 거 1초에 한 번씩 이미지가 이렇게 옮기는 거 이런 홈페이지 띄워놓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 PC가 갑자기 웽거리죠. 왜 그렇죠? 계속 돌고 있으니까.
일종의 무한 루프 같이 도는 거죠. 타이머라는 게, 타이머는 뭐예요? 3초 후에 이벤트를 발생시켜줘. 그럼 event listener네. Event listener는 뭐라 그랬죠? 제가 백조라 그랬죠. 백조. 왜 백조죠? 위에서는 우아해 보이지만 속에서는 발질을 열나하고 있죠. 이게 속에서 루프 돌고 있는 겁니다. 루프 돌다가 이벤트가 발생하면 발생했네? Call. 또 계속 돌아. 이렇기 때문에 CPU를 많이 쓰는 거예요. 그래서 CSS 애니메이션 같은 것도 제대로 못 짜면은 브라우저가 죽죠. PC가 좀 약하면. 자, 그 다음에 여기에 함수도 있죠. F라는 함수 지금. 이 함수에 뭐죠? 이 함수를 뒤에서 부를 거 아니야. F를. 그죠? 함수를 썼으니까 뭔가 어딘가에 부를 거 아니에요. 자, useEffect하고 똑같은 게 뭐예요? useMemo인데. 자, const F라는 거. 자, 이 F가 있어요. 그 다음에 뭐 F1이 있어요. 똑같이 F2도 있겠죠. 저번에 우리가 뭘 만들고 만들고 F1, F2, F3를 우리가 compose로 부르잖아. Compose F1, F2 이렇게 실행시키면 되죠. 한 번에 실행시키려면. 또는 뭐 이거 아니더라도 내가 F1 실행시키고 F2 실행시킬 수도 있고, 뭐 이거는 뭐 상황에 따라 다르겠죠. 자, 이 함수 호출. 여기가 계속 다시 실행된다 그랬으니까 호출도 계속 다시 일어나겠네. 맞나요? 근데 학생이 바뀌기 전에는 이거 할 필요가 없어. 그때는 학생이 아니겠죠. Default time이 바뀌었을 때만 요 짓거리 하라 그랬는데 default time으로 인해서 뭔가가 일어났죠. 여기서 x라는 값을 바꿨어. 만약에 x라는 값이 바뀔 때마다 뭐 해요? 이 함수를 call하면 되는 거야. 학생이 안 바뀌었는데 네가 뭐 그 학생의 데이터를 가지고 뭐 가공하고 할 필요 없죠. 자, 여기 아까 이 얘는 좀 그렇고 fetch 아까 있었죠. Fetch 서버에 갔다 오는 거. 여기는 학생이었고, 그죠? 학생이 변경됐을 때만 서버에 갔다 와 이랬죠. 서버에 갔다 오면 뭐가 생겨요? 학생의 데이터가 오겠죠. 그럼 이 데이터가 바뀌었을 때만 F1, F2를 실행시키면 되겠죠. 그럼 useMemo 해가지고 useMemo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뭐가 바뀌었을 때? 이 학생의 데이터, student 데이터가 바뀌었을 때만 써라. 그럼 여기다가 이 함수를 쓰면 돼요. 이 두 개를 부르려면 compose, 어쨌든 뭐 f 함수, 이 함수 똑같이 쓰고 여기다가 student data 의존관계 배열 이렇게 하면 이 값이 바뀌었을 때만 이 함수를 call해라 이렇게 바꾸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함수 자체를 다시 뭐 call할 일 없다 그러면은 이 부분에 그냥 함수 코드가 들어가도 되겠죠. 함수 코드, 여기 함수 자리니까 뭐 이렇게 들어가도 되겠죠.
자, 이렇게 함수를 내가 아예 쌀 때 useMemo예요. 이 함수를 call하지 마라. 그래서 useMemo도 조금 우리가 더 자세히 알아볼 거니까 use layout effect 할 때.